나는 오랜만에 지금 친구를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다. 진짜 오랜만에 보는 거라서 좀 기분이 이상하다.
아니, 나는 네 유튜브를 보잖아?
어, 어.
그러면 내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물론 약간의 가식이 있긴 하지만 없다고는 말 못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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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있어. 있어.
그래? 보면 있어?
약간 있어.
어, 어,
있는데 그래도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어, 내가?
근데 다른 이게 그냥 일반 시청자들이 보기에는 약간 좀 띠껍지 않을까?
어, 어, 어. 왜 띠꺼워?
<laughs> 약간 가식, 그러니까 사실 진실의 여부를 판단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어떤 진실? 무슨 진실이 필요해?
어떤 진실?
어,
그러니까 그런 거지. 여러분, 저는 이 손에 쥐고 있는 걸 놓고 왔어요.
어, 어,
여러분 손에 쥐고 놓는 거 쉽지 않지만 놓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져보세요.
어, 어,
뭐 혹은 등등 이런 말들을 하는데, 너는 손에 놓고 나는 해외로 나와서 여행을 다니는데 이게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말하겠지만, 일반인 시청자에서 네가 손에 놨는지 안 놨는지 어떻게 알 거며 우리가 보기엔 대단한 일인데 저렇게 말하니까 약간 띠꺼울 수도 있다라는 거지.
어, 어. 야, 어. 아니, 나 대단하다고 말한 적 없는데? 너 내 유튜브를 제대로 안 봤구나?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말하잖아.
아니, 그니까, 나 엄청 어려웠다고 얘기한 거 못 봤어, 영상?
처음에 해서 나중에는 그냥 되게 일상적으로 살잖아, 그냥.
어. 그래. 근데 그 과정까지는 힘들었던 거지. 그렇게 되기까지.
그건 힘들지.
어, 그거를 얘기했는데? 너 안 봤지?
내가 덜 봤나?
네가 영상을 덜 봤구나.
아닌데?
야.
내가 느낌이 그래서 그런가?
<laughs> 그래. 느낌이 되게 쉽게 놓고 나온 느낌이 들 수도 있겠다. 그치?
맞아. 내가 다 만약에 못 봤다면, 아, 쟤는 그냥 저렇게 즐겁게 재수가 좋아서 사는 인가 보다라고 착각할 수도 있어.
어. 아, 어, 너는 근데 모르죠? 알잖아.
난 알지.
넌 알지. 근데 다른 사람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나는 너가 이런 거 말해도 되나 모르겠어.
어.
21살에 그 화성인 바이러스, 그 엑스파일 그때부터 하는 걸 봤으니까 네가 얼마나 열심히 해서 그나마 이 정도를 할 수 있는 줄 아는데, 그 과거를 다 모른다거나, 사실 나만 해도 오늘 오랜만에 보니까 중간 과정이 엄청 좀 많이 비어 있잖아.
<laughs> 엑스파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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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모르면
어,
뭐 내가 너무 pessimist인가? 좀 모르면은 약간 너무 쉽게 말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어. 뭘 쉽게 말할 때?
근데 영상 찍으니까 난 말하기가 더 어려운 것 같다. 부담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걸 말해.
어, 어,
내가 약간의 가식이 있다라고 한 거는 뭐냐면, 나는 21살 때부터 한 28, 9살 때까지 니들 놀고 연애하고 할 때 난 정말 미친년처럼 일을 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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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 그거를 집중해서 얘기하라고?
그렇게 해야지.
야, 알아. 우리 구독자님들 다 아는데?
아닐걸?
아니야.
아, 너 팬.
<laughs> 어, 어.
다 보는 사람들은 알지 모르는데 다 안 보면 난 모르지.
야, 그걸 어떻게 티를 항상 내고 다니냐?
티 내는 게 유튜브잖아. 티 좀 내.
아, 그래? 티 내가지고 나 열심히 살았다?
나 진짜 열심히 살았다.
아, 친구가 지금 제 머리 산발이라고 보자마자 평가를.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이게 뭐 산발, 이게 산발이야.
근데 시청자들은 솔직하게 말해줄 거야. 언니 이러면서 솔직하게 약간 좀 이렇게 풍성하긴 하네요 해줄 거야.
뭘 산발 같다고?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 사람들은 다 생머리에 이렇게 차분하니까 그랬다고.
H 모 회사 다녀가지고 다들 분위기가 되게 좀 일반 이렇게 자유롭지 않아. 되게 이렇게 딱딱해 우리 회사.
되게 딱딱해? 그래서 그런 사람을 보다가 이런 머리 봤다고 지금 산발이라고. 아, 이런 머리가?
회사에 그런 사람 없으니까 사실.
왜? 이 정도는 진짜 노멀한 거지.
아, 그런 머리도 없을 뿐더러 이 정도 외모는 없지.
뭐야, 왜 그래? 어.
방금 거 채찍이라고 하지. <laughs>
<laughs> 야, 진짜 오랜만이다. 소주.
네가 딸래? 네가 따?
그래. 이런 거 왜 이렇게 해야 되지 않냐? 아, 아파. 손을 씻어야 되는데?
어? 손 씻고 올까?
아, 아파. 반갑습니다.
아유, 진짜 오랜만이다, 야. 너무너무 반갑다. 진짜 오랜만에 봐서.
울지 마라, 오늘. 시련의 아픔을 겪은 친구라서.
에이, 나이가 몇인데 뭐 실현했다고 울어.
울었다며 맨날. <laughs>
실연이라서 그런 건 아니고 달긴 달아.
소주가?
맛있네. 요즘에 직장인들 중에 남자 중에 눈썹 안 하면 연애 못 하죠.
눈썹도 하고 피부 가가지고 주사도 맞고.
주사도 맞고 레이저 뭐 이상한 거 이렇게 따끔따끔한 것도 하고.
진짜 그거 얼마야? 그렇게 하는데? 피부과에 얼마를 상납했어?
세트로 해서 나 50만 원.
50만 원? 에, 무난하네.
회당 10만 원 정도 되더라.
아, 회당 10만 원이나 해?
응, 5회 가는데 VAT 포함해서 49만 5천 원.
이야, 되게 비싸다.
그러니까 이게 참 이런 순대국밥이나 이런 거 되게 먹고 싶었을 텐데 어떻게 참았냐?
응. 어, 나는 해 먹었지.
순대국밥을 해 먹었어?
순댓국밥은 못 해 먹어도 이게 그 비슷한 류의 한국 음식을 먹으면 그런 욕구가 좀 사라져.
아, 비슷한 뭐 김치찌개 이런 것들.
라면이라도 먹으면 김치찌개는 못 먹고 라면.
아, 근데 너 소주잔 왜 네가 가지고 갔어? 오늘?
어.
나 그래도 너 오랜만에 봐서 깨끗하게 해온다고 해온 건데.
아, 진짜? 아, 친구 이렇게 만나시 캐주얼하게 올 줄 알았지. 어.
맛있는 거만 먹자 그래서 그렇게 왔어. 사실 맛있게 먹었지.
멋있게 하고 왔어? 그래서?
그냥 내 옷 중에 제일 깨끗한 거 입고 왔어.
아, 잘했. 야, 이거 너 왜 이렇게 빨리 마셔?
아, 그래?
응, 나눠 마셔, 끊어 마셔.
근데 너무 빨리 마셨나?
야, 이거
감수성 없다, 너는 진짜.
<laughs> 감수성이 없다고?
아, 아, 물론 내가 너랑 사실 해외에 있더라도 이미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건 우리 그래도 맨날은 아니지만 자주도 아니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연락은 하고 서로가 어떻게 사는지 대충 얘가 뭐 어느 정도까지는 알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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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도 그냥 이렇게 만나서 서로의 분위기, 아니, 분위기 조금 적나라한 말로 하면은 체온을 서로 느낄 수 있는 거랑 카톡이랑 하는 거랑은 다르잖아.
음. 근데 나는 몰라. 부모님이랑 그만큼 정신적으로 가깝다고 느껴져서인지 그냥 그렇게 카톡하고 이런 것만으로도 그냥 가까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
아, 그러니까 이미 그냥 가까이 있다고 느끼니까 그런 거야?
어, 가까이 있다고 느끼니까 막 이거를 내가 지금 가서 당장 봐야겠다.
아,
뭐 이렇게 얼굴을 보고 싶다.
음.
얼굴도 사진을 보면 되잖아. 찍어가지고. 막 누가 막, 와, 진짜 지금 못 봐서 막 미치겠다. 막 이런 게 없는 거지.
그래도 그냥
막 외롭거나 이런 게 없는 거지. 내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없어서. 왜냐면 항상 같이 있으니까.
아, 물론 나는 사실 잘 이해가 안 가네. 그러니까 물론 나도
근데 연인을 만나는 그런 보고품이랑은 또 다를 수 있어요. 응? 여자친구와의 관계는 또 다르니까.
그렇지.
이렇게, 응? 그런 보고 싶음과 다르지 않냐?
좀 그런 건 있지. 근데 연인과 가족?
모르겠다.
뭐, 난 사실 뭐 거의 동일시 여기긴 하는데 뭐 anyway.
응.
그래? 은원이는 머리 산발 빼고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야, 머리 원래 산발이었어.
<laughs>
나 하나도 안 읽었어?
음,
다시 얘기해. <laughs> 근데 안 찍었어.
너 답정너야?
어.
아, 진짜 띠껍다, 야. 지금 좀 띠껍다, 야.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그렇다고?
안 받는 건 아닐 텐데. 뭐 때문에 이렇게 됐지?
뭐 때문에 어떻게 됐다고?
뭐 때문에 이렇게 아직 그 회춘이 된 거지?
회춘이 된다고? 여행하면 돼. 여행하면 돼. 네. 여행에 대한 되게 그게 있구나, 너. 여행이 주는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뭔가 너무 과장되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치?
아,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아직 여행을 즐긴다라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솔직히 나는, 뭐 너는 솔직히 내가 봐도 여행을 진짜 제대로 잘 하는 친구인데, 또 막 이렇게 연마다 해외여행 가서 막 여행이 최고, 이런 건 난 아직 이해를 잘 못하겠어, 나는.
음, 어, 응, 어, 음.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네가 안 해봐서 그런 거야.
그리,
음. 자기가 안 하면 특히나 너같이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은 <laughs> 자기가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특히 그렇지.
뭐?
맞아. 너 똑똑하다고 생각하잖아, 그리고.
나?
어.
뭐, 무의식적으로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나도 뭐, 아, 여행 좋아하고 막 이런 거 사실 아직 이해가 잘 안 가.
야, 여행 좋아하고 이런 게 이해가 안 가?
아니, 나도 가봤지. 재밌어.
음, 음.
재밌는데, 막,
여행이 뭐 인생의 전부다, 인생의 목적이다, 여행으로 뭐 인생을 찾는다, 이런 거 자체가 웃긴다 이거지.
막 그런 정도, 뭐 그런 건 못 느껴. 아이, 그렇게 또 말하는 거 아니고.
아니, 아니, 웃긴다 이게 아니라 약간, 어,
나는 아니다.
이해가 안 간다.
응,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나는 일이나 이 가족 간의 이런 유대관계에서 찾는 거지, 뭐 새로운 곳에 여행을 가서 인생을 찾고 나를 찾는다?
음, 음,
난 좀 잘 모르겠어.
한번 여행 같이 갈까? <laughs>
직장인한테 나 빨리 퇴사부터 해야지.
아, 퇴사할 마음 없잖아. 퇴사를 취미로 다니고 싶다며.
응, 맞아. 맞아. 그런 느낌이야.
음,
근데 너무 시간이 없다. 시간도 없고. 연애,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지, 뭐.
연애부터 해야 돼. 나는,
야, 씨, 언제부터 연애에 그렇게 빠졌다고.
나는 이렇게 여자가 있어야지 뭔가 좀 마음을 안정해서 다른 걸 하는 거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
음, 음. <laughs> 괜찮아. 오늘은 울어.
내 친구, 네.
가서, 가서 울자.
나는 진짜 나는 뭐 결혼이나 연애나 있어서 사랑하니까 오케이, 뭐 여자애가 능력이 없든 돈이든 상관없어. 사랑하니까 한마디로 다 해결이 됐거든. 근데 요즘에 나이가 33, 4, 이제 점점 나이가 드니까 남자애들이 나한테 물어보는 게 옛날 어릴 때랑 지금이랑 똑같아. 1순위는 예쁘냐? 이거야. 1순위. 이건 똑같아. 불변. 60살 돼도 똑같을 거야. 근데 다른 게 뭐냐면은 20대 때는 1순위가 예쁘냐? 끝이야 그냥. 근데 이제 30대가 되면서 달라졌어. 2번. 연봉 얼마야? 어디 사냐? 집안 좋아? 몸매 좋아? 성격 어때? 잘 맞춰줘? 질문이 많아졌어. 너 이거 올리지 마, 참고로. 그냥 너만 봐. 요만큼 편집하는 건 내가 인정해줄게. 내가 진짜 충격 먹은 게 뭐냐면, 나는 지방 사람이라서 상관은 없지만 난 서울에서 앞으로 직장 생활도 하고 사업도 할 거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여자면 만나면 좋겠다 라고 했거든? 근데 내 친구가 뭐랬는 줄 알아? 야, 서울만 보면 안 되지. 지역구가 목동, 강남, 송파 세 개 중에 하나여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야, 뭐 지역이야, 그러니까. 야, 지역까지 봐야 돼 이러는 거야. 난 거기서 너무 충격을 먹었거든. 아, 남자 새끼들도 이렇게 이제 약아졌구나. 너무너무 이 낭만이 없구나. 야, 사랑하면 그냥 바퀴벌레 나오는 원룸에서 시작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하니까 나의 착각이었던 거야. 장모님이 이렇게 시원하게 반포 래미안 이렇게 딱 하나 싸주면 아, 좋은 거지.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싫어, 나는. 그래서 나는 거부를 하고 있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제 점점 그런 방향으로 이제 옮겨지고 있는 거지.
음,
그게 짜증이 나, 사실. 내 자신이 한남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짜증이 나. 진짜 안 늦는 애가 되게 드물어.
어,
짧게는 5분, 늦게는 30분까지 늦는 애들도 있어.
어. 여자는 무조건 늦는다고?
어, 나, 어?
나쁜 사람들이네. 나쁜 사람들이네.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애들 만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늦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뭔 생각했냐면은 내 가방을 들고, 내가 항상 가방 들고 다니거든?
어, 어, 어,
근데 옛날에 군대 가기 전에 은원이한테 편지 쓴 거 기억나가지고 편지 쓰려고 가져왔거든.
어, 어, 어,
근데 너가 이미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난 카페 가서 편지 쓰려고 그랬어. 은원아, 오랜만이다.
어.
나 사실 뭐 두근대는 건 아니고 진짜 약간 잃어버린 형제 <laughs> 좀 오버해서 그런 거 딱 봤어.
오랜만에 봐서 좋다. 음,
오랜만이고 어떻게 지냈고 나는 이렇고 막 이렇게 쓸라 그랬는데 너가 바로 있더라고. 그래서 안 썼어 그냥 사실.
음, 잘했어, 잘했어.
너가 근데 왜? 이랬어.
어,
그래서 내가 그때 진짜 서운해서 그냥 전화했어. 잘 있나 해서 이렇게 끊하고 끊었던 것 같아.
음, 어, 군대에서?
근데 왜냐하면 내가 30분, 40분을 기다렸잖아.
어, 음,
앞에 애들은 뭐 우리 자기 잘 지내, 아, 어머니 잘 지내십니까?
음,
저는 잘 있으면 막 되게 구구절절하거든.
어, 어.
근데 난 전화했는데 왜? 이러니까 나 40분 왜 기다려?
<laughs>
<laughs>
야, 그래도 엄마 아빠한테는 벌써 다 전화했었다며.
너가 내 여자친구는 아니었잖아.
아, 그러니까 엄마 아빠한테 구구절절 했으니까 네가 섭섭할 필요는 없지.
아니야. 내 섭섭한 게 엄마, 네 잘했다.
어,
아이고, 잘했나? 네, 맛있게 잘 먹고 잘했다. 걱정 마라.
응,
아버지, 네 잘했다. 그래, 잘했나? 끊고. 그 다음에 이제 너한테 했다니까. 그것도 야, 그 다음 날이었어.
어, 어?
전화도 못했어. 사회한테 처음이었다니까, 너한테.
어, 어,
나 그건 확실히 기억해.
미안하다, 야.
잘하자. 그래서 사실 너는 너무 어려가지고 그게 없었을 거야, 아마.
사람은 잘해야 돼. 기억이 없어, 사실.
아, 박제하는 거야?
음.
저는 안젤리나 리의 개입니다. 시키면 다 합니다. 왜냐하면 믿고 갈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이 리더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이해를 하든 못하든 아, 오케이, 이 친구면 내가 믿고 간다. 오케이. 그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네, 안젤리나 리는 믿고 가는데 가끔씩 그 약간 좀 너무 순수한 척을 해서 하는 게 문제긴 하거든요. 그것만 빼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거만 빼면 괜찮아.
스승님이라고 했다고 말해. 너 스승님이라고 했잖아.
스승님?
어.
스승님인데 약간 못 믿어온 스승님.
너 뭐 믿었다면 지금은 왜
아니, 그러니까 비즈니스적으로 믿는데 약간 human relationship이나 약간 그런 쪽으로는 약간 아직 좀 너무 순진한.
<laughs>
내가 현실을 잘 몰라요. 나이 33이나 먹고 이래가지고. 얼마나 세상이 잔인하고 계산적인데 아직 너무 순수해. 좀 문제가 있어 이거는. 33 먹었으면 좀 계산기도 좀 두드리고, 어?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순수하잖아 아직.
야, 내가 선생님인 거지?
네,
선생님이라고 부르세요.
안젤리나 리 선생님 식혜만 주십시오.
<laughs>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그래도 표 좋잖아.
나 피부 좋아? 근데 이렇게 하려면 50만 원이면 돼?
한 3천?
3천만 원 쓰면 돼? 이런 거 올리면 안 되는데, 그치?
왜?